신궁의 장점하면 떠오르는 거 뭐가 있으신가요? 사거리가 길다, 컨트롤이 쉽다, 이런 장점들이 합쳐져서 나오는 게 어, 아무래도 보스전인 것 같습니다. 뉴비들의 행매 기준이 되는 노말 스데미, 약간의 step up으로 보스 메소를 벌 수 있는 이지 루시드랑 윌, 저처럼 중간 정도 하는 유저들이 일확천금을 한번 노려보는 하드 스데미, 중간중간 껴있는 카파풀, 더스크, 듀켈, 슬라임, 지닐라까지. 약간 과장 보태서 이야기하면 신궁은 더스크, 듀켈 정도만 빼면 가둬놓고 패는 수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신궁이 보스전에서 어떤 영향력을 발휘하는지 한번 보고 각 보스전마다 신궁이 대처해야 하는 방법들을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보스들이 좀 많기 때문에 보스별로 나누어서 짧게 영상을 업로드하려고 합니다. 먼저 스우와 데미안을 보도록 합시다. 노말 스데미와 하드 스데미는 피통의 차이만 있을 뿐 패턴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하드 모드로 설명을 하고 있지만 노말에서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점 인지해주세요. 스우는 일, 이, 삼 페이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 페이지에서 가장 무서운 건 전기줄과 상태 이상을 거는 잡몹들일 텐데요. 입장하기 전에 극딜 버프를 모두 돌려주고 들어가자마자 플로우를 깔고 극딜을 넣어주면서 전기줄을 피해주면 됩니다. 살짝살짝 움직여주면서 텔포를 써주면 되니 매우 간단하죠. 롱레트, 피어싱, 차지드로 잡몹을 중간중간 처리해주면서 전기줄을 피해주세요. 이렇게 일 페이지를 넘어가면 사실 이, 삼 페이지의 스우는 허수아비를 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구석에 arrow illusion을 깔고 중앙쯤에 포탈을 깔아줍니다. 스우를 최대한 구석으로 몰고 포탈을 중앙에 깔아주면 측면을 스우에게 몰아줌으로써 낙하물과 스우 밀격 패턴의 중첩 위험성을 줄이고 포탈을 중앙에 깔아둠으로써 낙하물을 피할 수 있는 선택지를 두 가지로 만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럼 스우가 더미를 마구마구 팰 텐데요. 신궁은 아무것도 못하는 이 스우를 패주기만 하면 됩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부분이 몇 가지 있는데요. 전기줄 패턴이 나오기 전에 발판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 발판이 더미 주변에 하나만 떨어진다? 그럴 때는 빠르게 중앙으로 더미의 위치를 바꿔주면서 어그로 방향을 바꾸고 발판으로 얼른 뛰어 올라가 주어야 합니다. 만약에 타이밍이 늦을 것 같다면 트스나 무적으로 버티고 점프해서 블링크나 retreat로 버텨주면 됩니다. 삼 페이지에서는 초록장판 위에 포탈이 생성되지 않도록 옮겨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포탈을 탈 때 위에 낙하물이 무엇인지도 인지를 하셔야 하고, 공중부양 패턴에 당하고 나서 분쇄기에 당하는 억까 패턴만 아니라면 스우 이, 삼 페이지는 그냥 날먹 수준입니다. 다음은 스우보다 쉬운 게 데미안인데요. 데미안은 일, 이 페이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데미안은 이리저리 바쁘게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딜을 넣기가 많이 어려운 보스지만 더미로 데미안의 패턴 방향을 유저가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게 만들고 그 방향으로 순식간에 따라가서 딜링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포탈이 있기 때문에 데미안은 일, 이 페이지 모두 쉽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왼쪽 나가는 포탈 앞에다가 더미를 깔아줍니다. 아예 구석에 박아주면 데미안이 왼쪽으로만 패턴을 사용하기 때문에 공간을 좀 놓고 더미를 박고 오른쪽 구석으로 가서 포탈을 설치합니다. 그렇다면 데미안 왼쪽 구석에서 오른쪽을 바라보는 패턴을 사용할 때 순식간에 순간이동을 해서 딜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텔포라는 util을 적극 활용해서 파멸의 검 패턴을 쉽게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데미안이 내 앞에서 똥을 뿌리고 있는데 검이 박히러 온다? 이거 다크 사이트 없으면 대부분 죽는 패턴인데 신궁은 그때 텔포 스킬을 이용해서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데미안은 진짜 낙인사와 텔포 스킬 갱신을 해주는 것만 주의해주시면 됩니다. 연기 폭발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상단 범위가 늘어났기 때문에 블링크로 쉽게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 phase도 마찬가지예요. 데미안 다이브, 돌진을 어느 정도 내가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텔레포트 스킬로 빠르게 쫓아가서 딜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초월석으로부터 순식간에 빠져나올 수도 있죠. 애초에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초월석으로부터 원래 좀 자유로웠긴 했습니다만 텔포 스킬이 생기고 나서는 데미안을 상대하기가 더욱 쉬워졌죠. True Sniping은 범위가 해상도라고 볼 수 있고 카트리지와 sniping도 매우 긴 스킬이기 때문에 초월석을 적절히 유도해서 텔포로 넘어간 다음 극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데미안을 도전하시면 아마 스우보다 쉬울 겁니다. 이거는 장담할 수 있어요. 이렇게 스우와 데미안을 신궁으로 어떻게 대처하는가 짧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에는 루시드와 윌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